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하이젠 알앤엠에 대해서 자 말씀해 드릴 겁니다. 자, 금일 기준 자, 이 종목 자 플러스 자 이십삼 퍼센트 강세를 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 한번 찍어주고 유월달 이후 계속해서 이제 하락만을 했던 주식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 대해서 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자 아니면은 자, 이 종목을 자 이제는 던져버려야 될지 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맛보기 종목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종목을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문자 내용은 여러분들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목표가, 매도가까지 모두 다 정해드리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자 바닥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하이젠 알앤엠이죠. 자, 이 하이젠 알앤엠이 언제 나간 거냐? 자, 발송 날짜를 보시면은 자 이십오일 딱 여덟 시 삼십 분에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자, 매일같이 딱 요 시간에만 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보내드린 자, 이 종목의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게 하이젠 알앤엠의 차트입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딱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보내드린 겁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드린 거 확인되실 거예요. 자, 누구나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게 자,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내용을 또 보시면은 제가 자 제가 목표가를 얼마를 드렸죠? 삼만 오천 원을 드렸죠? 자, 이 구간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매도가까지 달성이 된 종목이다. 자, 이 종목도 수익이 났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딱 한 종목씩 단타 종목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 다른 시간에는 주식장 안 보셔도 됩니다. 자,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맛보기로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목 여러분들 하루만 나가는 거 아니다. 매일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단돈 십만 원씩이라도 여러분들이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꼭 참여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맛보기라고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문자 내일부터 바로 여러분들께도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최소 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이 종가 베팅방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자, 이 내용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히든 대박주를 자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현재 선착순 딱 이백 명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사월 달에는 삼륭물산 자 이천팔백 원대 추천을 해서 만 삼천 원 현재 돌파를 했고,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오로라를 추천을 해드려서 자 육천오백 원대가 자 무려 이만 원, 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세를 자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이죠. 자, 최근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청담글로벌 드렸고, 자 육천 원대 추천을 해서 자 만 천 원을 현재 돌파를 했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속적으로 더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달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자 드리고 있고, 자 이 종목만 여러분들 계좌에 잘 매수를 해 놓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내용들에 대해서 실제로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를 보낸 사이트 내용을 좀 확인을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자, 홈페이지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면은 천프로 확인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를 보시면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 제 연락처 확인되시죠? 자, 문자 내용은 정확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륭물산 드렸고, 자, 이천팔백 원 이하, 자, 그리고 매도가는 별도로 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도록 하겠다. 자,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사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 자, 종목은 언제 드린다? 항상 아침 아홉 시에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때 매수만 딱 한 번 하시면 돼요. 매수만 한 번. 계속해서 시장을 살펴볼 필요가 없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자, 중기적 관점으로 이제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자, 이백 퍼센트 이상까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홀딩하고 보유를 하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해도 되는 종목만 드리고 있고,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문자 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사람 이렇게 이제 구독자로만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 관련해서 자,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삼륭물산이 종목은 제가 정확하게 바닥 구간 여기에서 드린 겁니다. 여기서 이천팔백 원대 추천을 드렸고, 자, 보시면은 만 삼천 원이 넘는 자, 초강세 대폭등이 나와줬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개별적으로 자, 매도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에요. 제가 이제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이유가 자, 그 정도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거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하다가 자, 고점에 물리고, 자, 그리고 이제 심지어 매도 타이밍 놓치고, 자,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드렸죠. 자, 오로라도 좀 살펴보시면은, 자, 내용 보시면 자, 육천육백 원 이하로 발송을 해드렸고, 자, 매도가는 별도로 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자. 자, 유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 자, 이때도 아홉 시에 드렸죠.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챙겨가셨다라고 하면은 자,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었다. 자, 이 오로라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드렸습니다. 여기서 육천오백 원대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올라가서 거의 이만 이천 원 수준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자, 대박 수익이 난 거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 제가 여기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구간만 해도 여러분들 거의 만 팔천 원이에요. 만 팔천 원. 실질적으로 얻은 수익만 자, 두 배가 넘는다. 두 배가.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매달 한 종목씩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진행된 청담 글로벌입니다. 자, 이것도 육천 원대에서 만 천 원 돌파를 했는데, 자, 이것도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육천 원 이하로 매수가 문자 드렸고요. 자, 칠월 사일 아침 아홉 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에요. 자, 아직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는 안 나갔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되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고점 만 천 원을 현재 넘긴 상태인데, 자, 물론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팔십 퍼센트의 수익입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이제 대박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씩 자, 매수를 해 놓으셔야만 자, 증시가 흔들리더라도 여러분들 계좌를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여러분들에게 자, 사월 달에는 삼육물산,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 칠월 달 최근에는 청담글로벌을 자, 직접 문자로 드렸다라고 자, 말씀드렸는데, 자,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이상 대박이 날 수 있는 자, 이 대박 히든 대박주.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자, 팔월에서 구월 달까지 폭등의 가능성이 크게 열려있는 그 종목입니다. 자, 현재 세력 평단 구간에 자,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선착순 자, 이백 명에게만 자, 이 매집주 이름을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받아가면 자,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상승 못한다. 급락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딱 이백 명으로만 한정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알 겁니다. 지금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지금 잘 잡아가셔도 차트상으로만 보더라도 최소 오천 원 이상, 자, 많게는 저는 개인적으로 칠천 원 이상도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 될 거로 예상되는 이 종목 무조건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별도로 종목 이름 오픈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에게 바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육물산, 오로라, 청담글로벌, 자, 아쉬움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종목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매수를 해가시면은 자, 충분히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자, 매집주 제가 이제 구월 달까지 계속해서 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지금도 현재 여러분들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지금 한 상태인데, 자, 여전히 상승 가능폭은 자, 크게 열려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이라도 무조건 챙겨가셔야만 여러분들 계좌에 자, 돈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나중에 여러분들 다음 영상 제가 또 보여드릴 때 추가로 오십 퍼센트 더 오른 다음에 영상 보고 여러분들 후회하신다고 해도 그때는 늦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도 자, 변할 수가 있다라고 자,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에게 자, 문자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자의 대박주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이 하이젠알앤엠 자, 매수가와 목표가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매수가는 자, 분봉을 보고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 구간에 피보나치를 활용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자, 삼만 오천 원 이하는 무조건적으로 매수로 챙겨가야 되는 가격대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자, 목표가도 좀 살펴봐야겠죠. 자, 이 구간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해서 이제 피보나치를 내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목표가가 상단에 사만 천 원까지 잡힙니다. 자, 지금 현재 삼만 육천 원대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제 우리가 십 퍼센트가량 자, 수익을 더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인 목표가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산정할 수 있는 목표가의 스케일이 달라져요. 자, 이렇게 쭉 내려주면은 자, 신고점을 만들어 갔을 때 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목표가 바로 오만 구천 원까지 잡힙니다. 자, 장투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자, 거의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가 자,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혼자서 거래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네이버 종토방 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여러분들의 매수 평단가 남겨주시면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 자, 빠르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종가 베팅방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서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정확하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하락을 할 때도 상승을 할 때도 자, 언제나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파랑색이 자, 이렇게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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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서 주식시장이 끝난다는 얘기죠. 자, 근데 통상 우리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시기 때문에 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자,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자, 매도를 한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수익은 자, 매일같이 자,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자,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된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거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자, 미라클하게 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에 드렸습니다. 자, 매일같이 종가 종목은 자, 세 종목씩 드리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종목 토모큐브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를 드립니다. 자, 종가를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어떤 종목을 드리느냐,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철저하게 제가 분석을 해가지고 자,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한 종목만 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자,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 그렇게만 하셔도 저절로 수익은 쌓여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토모큐브 시가 변동성 무려 십오 점 팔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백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십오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오게 된 건데, 자, 이것만도 여러분들 사실 수익 엄청난 수익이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통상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매일같이 꾸준하게 자, 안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백만 원씩만 참여하셔도 자, 매일같이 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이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나 있는 거 많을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의 비중을 줄여갈 수가 있다. 자, 그렇게 확보된 현금으로 자, 이 종가 베팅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올려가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도 점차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작업을 저랑 딱 두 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명히 양전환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일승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똑같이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고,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나와자 없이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자, 얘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종목 선정 같은 경우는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자, 절대로 일 회로 끝날 건 안 드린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마음 편하게 매수에 참여하시면 된다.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 승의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십사 점 사칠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이 종목 십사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자, 이 수익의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다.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자, 매일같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고, 자, 백만 원씩만 여러분들이 참여하셔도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금을 챙길 수가 있고, 자, 이거 가지고 두 달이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이상 양전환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립니다. 자, 제가 종가 베팅 종목은 항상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우리기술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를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고, 자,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나오자 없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일회성 내용은 안 드린다라고 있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 시가 변동성 무려 십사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자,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자, 십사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저랑 같이 종가 베팅 참여하시면 십에서 십오 퍼센트량 매일같이 꾸준하게 얻을 수 있다. 자, 하루에 백만 원씩만 참여하셔도 자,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 이상, 그리고 자, 그리고 이런 작업을 저랑 딱 두 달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이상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꼬박꼬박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이슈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급등 얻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자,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자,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 빠르게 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